저는 여행 준비할 때 다른 곳보다 다이소는 꼭 들립니다. 단 만 원이면 여행에 필요한 준비물을 한 번에 챙길 수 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 영상 보고 다음에 가야지 하고 미루신다면 이미 늦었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번 연휴에 여행 계획 중이시라면 오늘 당장 다이소에 가셔야 겨우 구할 수 있는 아이템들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행 전 반드시 챙겨야 할 다이소 여행 꿀템 열 가지, 지금부터 구독, 좋아요와 함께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저도 얼마 전에 알았는데 우리나라가 물부족 국가가 아니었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집안에 화강암이 많아서 수질까지 top class라고 합니다. 이에 비해 외국의 경우 석회부터 진흙까지 물에 불순물이 많아서 피부 트러블이 생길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여행 갈 때 이 제품은 꼭 챙겨갑니다. 이중 필터 구조로 되어 있어서 웬만한 이물질은 전부 걸러주는데요. 다른 제품들에 비해 크기도 작아서 여행할 때 휴대하기 편하겠더라고요. 리필용 필터도 함께 판매하고 있어서 여러 번 재사용도 가능한데요. 다른 거는 몰라도 이건 무조건 챙기셔야 해요. 여권은 깜빡해도 이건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물놀이 필수품 방수팩 하나 추천드릴게요. 기존의 방수팩들은 목에 걸어서 사용하는 제품이 대부분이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물놀이 할 때 거슬리기도 하고 겨우 핸드폰이나 카드 정도만 넣고 다닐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가방 형태로 나온 제품이라서 물놀이 할 때 거추장스럽지 않아서 정말 좋더라고요. 핸드폰부터 선크림, 선글라스까지 여러가지 물건을 함께 넣어둘 수도 있는데요. 방수 등급이 아이피엑스 팔 등급으로 수심 십 미터까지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십 미터면 스노클링 할 때 사용해도 되겠는데요. 이거 안 잃어버리게 조심하세요. 여행하다 보면 에어팟을 잠시 귀에서 빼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는데요. 앞으로는 손에 들고 있다가 잃어버리지 말고 여기에 쏙 끼워두세요. 목걸이와 애플워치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 제품인데요. 사용하지 않을 때 에어팟을 잠시 끼워뒀다가 필요할 때 쏙 빼서 다시 쓰면 되니까 정말 편하더라고요. 제 주변에도 여행 가서 에어팟 잃어버리는 분들이 진짜 많았는데요. 진작에 알았으면 여행 전에 이거 꼭 사가라고 했을 텐데 정말 아쉽네요. 여행 가서 옷을 말려야 하거나 주름지지 않게 보관해야 할 때가 있는데요. 저는 그래서 이 제품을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접이식 옷걸이다 보니 부피도 작고 가볍기까지 해서 가방에 넣고 다니기 딱 좋은데요. 여기에 U자형 홈까지 있어서 옷이 잘 흘러내리지도 않더라고요. 조금 아쉬운 점은 코트 같은 무거운 옷은 오랜 시간 걸어두기 힘들 것 같습니다. 여행지에서 주는 수건이 찝찝해서 못 쓰겠다고요. 그렇다고 수건까지 챙겨가기는 힘들고 이럴 때 이거 하나만 있으면 고민 끝! 부드러운 엠보싱 원단으로 만든 일회용 수건인데요. 원단 자체가 얇고 납작하게 접혀 있어서 캐리어나 가방 한 구석에 쏙 들어가더라고요. 사용 후에는 바로 버리면 되니까 다시 챙겨올 필요도 없어서 이제는 여행 갈 때 다른 건 몰라도 이거는 꼭 챙기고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여름에 꼭 필요한 여행 꿀템입니다. 귀여운 외관과는 다르게 강력한 바람을 자랑하는 휴대용 선풍기인데요. 삼 단계로 바람을 조절할 수 있어서 기온에 따라 조절해가면서 쓸 수 있습니다. 책상 위에 둘 수 있게 받침대도 따로 있어요. 여행 갈 때 들고 다니기에도 좋고 평소엔 책상 위에 올려두면 딱이에요.
여행 가기 전 이것저것 챙기다 보니 늘어나는 짐 때문에 골치 아프시죠? 집에서 챙긴 짐 말고도 여행 가서 사온 기념품과 면세점에서 쇼핑한 것들까지 더하면 캐리어에 겨우겨우 우겨서 넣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녀석만 있으면 앞으로 그런 걱정은 필요가 없습니다. 평소에는 작은 수첩 정도의 크기로 접어서 보관이 가능한데요. 가방으로 사용할 때는 웬만한 백팩보다 더 큰 크기로 부피 걱정 없이 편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거기에 전면에는 캐리어에 가방을 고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캐리어 홀더가 있어서 캐리어 위에 올려놓고 이동도 가능합니다. 작은 수납 포켓, 여기에는 여권이나 핸드폰 충전기 같이 자주 꺼내는 물건들을 넣고 다니기도 좋아서 저는 사 박 이상 해외여행 갈 때는 꼭 챙겨가는 꿀템 중 하나입니다. 저는 여행 갈 때마다 놀라는 게 정말 우리나라만큼 깨끗한 나라가 많이 없더라고요. 유럽 같은 곳도 생각보다 지저분하고 특히나 화장실은 한국만한 데가 없는데요. 심지어 위생용품이 대부분 유료라서 화장실 사용 후 찝찝하게 물로만 손을 닦고 나와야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여행 중 꼭 가지고 다녀야 하는 아이템인데요. 비누를 종이처럼 한 장씩 뽑아서 쓸 수 있는 제품으로 이거 한 장만 있으면 손을 깨끗하게 씻을 수 있습니다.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크기라서 휴대도 정말 간편하고 언제 어디서든 깨끗하게 손을 씻을 수 있으니까 여행, 캠핑, 단순 외출할 때도 꼭 가지고 다녀야 하는 필수템입니다. 숙박업소에서 자주 보이는 다회용 어메니티들, 이 어메니티 안에 이물질이나 세균이 발견됐다는 뉴스 한 번쯤은 보셨죠? 거기에 최근에 법까지 바뀌어서 일회용 어메니티 제공도 불가능해졌는데요. 사용하기 찝찝한 어메니티들, 앞으로는 이 제품으로 대신해보세요. 이 제품은 클렌징 폼부터 바디워시, 샴푸, 컨디셔너까지 일회용 패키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사용도 간편하고 휴대하기에도 좋아서 저는 한 번에 열 개 정도 구매하고 여행 갈 때마다 매번 들고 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여행용 속옷 파우치입니다. 겨우 파우치냐고 생각할 수 있는데 소소한 디테일들이 좋은 아이템이니까 영상 끄지 말고 주목해주세요. 위쪽에는 속옷이나 양말을 넣을 수 있는 작은 포켓들이 있고 아래쪽에는 부피가 큰 속옷이나 옷가지들을 넣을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있습니다. 거기에 탈부착형 미니 파우치가 있어서 작은 화장품이나 위생용품을 넣고 다닐 수도 있는데요. 위쪽에 여행 가는 날짜에 맞춰서 속옷을 넣고 아래쪽에 부피가 큰 양말과 잠옷바지 같은 것들을 넣으면 딱 맞더라고요. 여기 아까 보여드린 일회용 샤워 세트나 화장품까지 넣어봤는데요. 아주 찰떡궁합이죠. 이렇게 여행 갈 때 깔끔하게 짐을 챙겨갈 수 있어서 정말 강력 추천드리는 여행 꿀템입니다. 오늘은 여행 전 무조건 챙겨야 하는 다이소 여행 꿀템 열 가지를 차례대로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저희 살림연구소 오클에서 추천하는 여러가지 살림 꿀템이나 꿀팁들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살림연구소 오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